バカみたい。すました顔して何してんのあいつ。あんたの推しの子になってやる。
우여곡절 끝에 신생 비코마치의 데뷔 무대가 성공적으로 끝이 났고 아카네와의 연애가 비즈니스라는 걸 알게 된 카나는 드디어 아쿠아와 화해하게 됩니다. 그렇게 삼각관계가 이루어지고 있는 가운데 세 사람에게 도쿄블레이드라는 초인기 만화의 연극 캐스팅 제안이 들어왔고 하필 작품에서 맡은 캐릭터들도 삼각관계이기에 두 사람은 불타게 되죠. 거기다 아카네와 카나는 아역 시절부터 숙명의 라이벌로 사이가 안 좋았기 때문에 이번 무대 연극에서 과거 천재라 불렸던 배우와 현재 천재라 불리는 배우의 싸움이 시작되었습니다. 그렇게 도쿄블레이드의 미팅 날이 되었고 이번 연극의 담당은 아이의 과거가 숨겨져 있는 극단 라라라이였습니다. 거기서 우연히 오늘달콤이라는 드라마를 같이 찍었던 메루토를 만나게 되었는데 메루토도 마사야의 커넥션을 받고 이번 연극에 참가한 것이죠. 물론 두 사람은 예전에 크게 되었기 때문에 이번에도 망했다고 생각했지만
そんな顔してて楽しいな。なんだ、笑えば可愛いじゃん。
메루토의 태도가 예전과는 달라졌습니다. 주제도 모르던 오늘달콤 때와는 달리 지금은 제대로 자기 수준을 파악하고 있었고 그만큼 연기 공부도 열심히 하고 있었습니다. 사실 메루토의 변화는 애니 4화에서 슬쩍 복선을 흘린 적이 있습니다.
悪い、拳当たったよな。
やっぱ演技は感情乗ってなんぼだよな。おかげで有馬も本気出せたんじゃないか。
아쿠아에게 휘말려 감정 연기를 하게 되었고 거기서 아쿠아가 해준 말에 무언가 크게 깨닫게 된 것이었죠. 그리고 인사도 대충 넘겼던 옛날과 달리 지금은 공손하게 인사하는 걸 보고서는 카나도 메루토의 변화를 짐작하게 됩니다. 그렇게 이 프로젝트의 총책임을 맡고 있는 스미야키까지 오면서 각자 소개하는 시간을 갖습니다. 먼저 토시로는 극단 라라라이의 대표이고 고아는 원작 만화를 연극에 맞춰 바꿔주는 각본가입니다. 도쿄블레이드는 도쿄를 배경으로 하는 액션 배틀 소년 만화로 신주쿠 진영과 시부야 진영의 팀 배틀로 이루어지며 연극은 그중 일부를 다루고 있습니다. 아쿠아의 역할은 토키로 주인공의 적대 진영이며 시부야의 리더인 사야히메와 약혼 사이고, 카나의 역할은 츠루기로 초반에는 주인공의 동료로서 토키와는 적대 관계지만 나중에 토키의 파트너가 되면서 사야히메와 삼각관계가 형성됩니다. 아카네의 역할은 사야히메로 토키가 속해 있는 시부야의 리더이며 토키와 정석적인 약혼 사이지만 후반부에 츠루기가 치고 올라오면서 팬들 사이에서는 매주 시끄러운 상황입니다. 메루토의 역할은 키자미로 전형적인 주인공의 오른팔 포지션인 열혈 캐릭터이며 사쿠야의 역할인 몸매와 대립하는 캐릭터입니다. 사쿠야는 실제 능글맞은 성격이지만 소심한 성격의 몸매 캐릭터도 가볍게 소화해내는 실력파 배우죠. 마지막으로 작품의 주인공인 블레이드 역할을 맡게 된 히메카와 타이키는 극단 라라라이의 에이스 배우이며 겉모습과는 달리 진짜 천재 중의 천재입니다. 평소에는 자기 배역의 이름도 모를 만큼 어설픈 모습을 보여주지만 연기에 들어가면 순식간에 캐릭터가 달라질 만큼 엄청난 재능을 가지고 있죠.
그렇게 통성명도 끝났고 잠시 쉬는 시간을 갖춘 후 주요 멤버끼리 대사 맞추기를 하게 됩니다. 아카네는 본업이 연극인 만큼 이번에는 아쿠아에게 도움을 주기로 했고 거기다 함께 출연하는 장면도 많았습니다. 물론 옆에서 그 광경을 아니꼽게 보는 사람도 있었죠. 연기가 재밌지 않냐는 아카네의 질문에 아쿠아는 연기의 재미도 열정도 없다고 답했고 아쿠아에게 있어서 연기는 범인을 찾기 위한 수단 중 하나였습니다. 그렇게 쉬는 시간이 끝났고 대사 맞추기가 시작되었습니다. 아쿠아는 당연히 과하진 않지만 못하지도 않은 준수한 연기를 보여줬고 메루토 또한 걱정과 달리 제법 실력이 늘었습니다. 아카네와 카나는 서로 상반된 연기를 보여줬는데 아카네는 배역을 분석하고 그 배역과 하나가 되는 몰입형 연기였고 카나는 주변을 파악하고 상대 배역의 연기를 커버해주는 적응형 연기를 보여줬습니다. 아카네가 배역 자체에 중점을 두고 있다면 카나는 상대방에 중점을 두고 있었죠. 카나가 이런 연기를 하게 된 것은 과거 트라우마 때문이었는데요. 카나는 아역 시절 난 잘났어, 나를 봐줘 라는 태양 같은 느낌의 연기를 보여주면서 천재 아역으로 주목받았습니다.
あのアイ ドル全然出番なか ったじゃん。
하지만 특유의 꼬인 성격과 말투 때문에 금방 주변에서 버림받게 되었고
ど うせカットしなきゃいけないほ どへったくそな演技してたんでしょ。監督、撮り直して。問題終わりよ。
いや、問題なかったから。
이후 자기 자신보다는 주변에 맞춰주는 연기를 하게 됐습니다. 괜히 눈에 띄지 않으면서 상대 수준에 맞게끔 연기하여 작품 자체의 조화를 중요시한 거였죠. 하지만 바닥으로 추락했던 카나 주변에는 오늘달콤 때의 메루토처럼 수준 낮은 배우밖에 없었고 당연히 카나의 진가는 발휘되지 않았습니다. 그렇지만 이번 카나의 연기 상대는 무려 천재 중에 천재라 불리는 타이키였기에 카나는 제대로 limit가 풀려버립니다. 그렇게 두 명의 압도적인 연기는 아쿠아가 놀랄 정도였고 아카네 또한 카나의 연기를 보면서 흥분하게 됩니다. 각자의 스케줄 속에서 짬짬이 시간 내어 연극 연습을 했고 타이키처럼 바쁜 배우는 종종 대역을 쓰기도 했습니다. 3일차쯤 지나니 슬슬 배우 간의 그룹이 생기기 시작했고 당연히 타인과 벽을 쌓고 있던 아쿠아는 혼자 겉돌고 있었습니다. 아카네는 남친이 걱정돼서 말동무가 되어주려고 했지만 아쿠아는 고립된 상황에서도 카나를 분석하고 있었고 이대로 가다가는 카나에게 큰 차이로 지게 될 거라고 말해줍니다. 사실 아카네의 연기에는 한 가지 문제가 있었습니다. 아카네는 맡은 캐릭터를 철저히 분석해서 몰입하는 타입으로 작품 속의 사야히메는 내성적이고 다정한 성격이었지만 각본 속의 사야히메는 저돌적이고 당돌한 성격이었기에 아카네는 그 사이에서 괴리감을 느끼고 있었죠. 당연히 괴리감 속에서 아카네는 제대로 된 연기를 할 수 없었고 옆에서는 카나가 치고 올라오면서 마치 사야히메와 비슷한 상황에 놓였습니다. 하지만 아카네 입장에서는 어쩔 수 없는 상황이었죠. 한편 도쿄블레이드의 원작 만화가인 아비코와 오늘달콤의 원작 만화가인 요리코가 술을 마시고 있습니다. 아비코는 요리코의 어시스트로 활동했다가 작가로 데뷔하였고 도쿄블레이드가 대박나면서 오히려 요리코보다 더 큰 인기를 누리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연극화는 처음이라 드라마화 경험이 있는 요리코에게 자문을 구한 거였죠. 아비코는 조금 괴짜스러운 만화가였는데 돈도 많이 벌면서 어시를 쓰지도 않고 혼자서 만화를 그릴 정도로 커뮤니케이션 능력이 떨어졌습니다. 그나마 같이 대화할 수 있는 상대는 요리코였고 연극 견학은 가고 싶은데 혼자서는 못 가니 요리코랑 같이 견학을 가게 됩니다.
그렇게 원작자와 각본가가 모두 모이게 되었고 사야히메의 이상한 각본 때문에 우물쭈물하는 아카네를 대신해 아쿠아가 각본가에게 물어봐줍니다. 물론 각본가도 사야히메의 원래 성격을 파악하고 있었고 굉장히 고민을 많이 했었습니다. 하지만 만화와 무대 연극에는 분명한 차이가 존재했고 만화처럼 말없이 표정만으로 감정을 표현했다가는 무대에서 관객들에게 의미 전달이 힘들어진다는 문제가 있었죠. 거기다 많은 분량의 내용을 2시간 만에 압축해야 했기에 원작처럼 침묵으로 시간을 끌기에는 무리가 있었습니다. 결국 각본가라는 직업은 두 매체의 차이를 분석하고 해당 매체에 맞게끔 바꿔주는 직업이었고 전부 원작대로만 한다면 이런 직업은 필요 없었죠. 그래도 그 캐릭터를 연기하는 아카네가 힘들어한다면 어느 정도 의견을 반영해서 고쳐준다고는 했지만 대표인 토시로가 응석을 받아주지 말라며 바로 잘라버립니다. 그때 원작자가 왔고 커뮤니케이션이 부족해서 옆에서 요리코가 도와주고 있었죠. 요리코는 오늘 달콤으로 이미 카나와 아쿠아랑은 구면이었고 메루토도 구면이었지만 당연히 메루토에게는 냉정했습니다. 인사도 끝났고 본격적으로 연극 연습을 견학하게 되는데 배우들의 엄청난 연기 실력에 원작자는 크게 감동하게 됩니다. 하지만 연극에서 원작자에게 거슬리는 점이 있었습니다. 커뮤니케이션이 결여됐어도 만화에는 진심이기에 원작과 많이 달라진 각본의 트집을 잡기 시작했고 그것도 일부분만 고치는 게 아니라 각본 전체를 고쳐달라는 말도 안 되는 요구를 하죠. 총책임자인 스미아키는 아무리 그래도 이제 와서 전부 고치는 건 무리라고 말했고 각본가인 고아도 사과하면서 구체적으로 어느 점이 맘에 안 드는지 물었지만 말이 통했으면 괴짜가 아니었죠. 캐릭터를 바꾸는 것부터 말이 안 된다면서 원작을 읽어보기는 했냐, 창작자로서 센스가 없다는 등 막말을 하면서 연습장은 순식간에 아수라장이 됐습니다. 물론 미디어 믹스를 할 때 원작가와 각본가가 충돌하는 건 자주 있는 일이었지만 아비코는 사전 협의 때도 논리정연하게 설명하기보다는 자기만의 느낌으로 설명했고 중간에서 그 의미가 변질되어 각본가에게 간 것이었죠. 아니 애초에 처음 시작부터 변질되어 시작했을 가능성이 컸죠. 거기다 아비코는 연극에 대해 하나도 몰랐기 때문에 자신이 요구했던 사항들이 얼마나 말도 안 되는 것들인지 모르고 있었습니다. 그렇게 탄생한 게 고아가 온몸을 비틀어서 만든 각본이었지만 결국 화가 난 아비코는 자기가 각본을 쓸 거라며 자기 말에 안 따르면 이번 프로젝트 자체를 취소하겠다고 협박까지 합니다. 물론 위약금이 들겠지만 초인기 만화가인 아비코에게는 문제없었죠. 거기다 기존의 각본가인 고아는 더 이상 참여하지 말라며 결국 선까지 넘어버리고 맙니다. 그렇게 각본가라는 직업의 어두운 뒷면이 표현되는데 좋은 걸 만들어 보려고 해도 원작과 조금만 달라지면 원작자에게 미움받는 건 당연한 일이고 재미없으면 팬들한테 욕먹으면서 재미있으면 원작 덕분이 되는 게 일상이었죠. 거기다 프로듀서와 대형 기획사의 요구사항도 억지로 넣어야 하고 그럼에도 작품으로서는 성립되어야 했기에 각본이라는 건 지옥의 창작이었습니다. 그렇게 고아는 프로젝트에서 빠지게 되었고 스미아키는 아무것도 할 수 없기에 고아에게 미안하기만 했죠. 하지만 고아도 아무렇지 않은 건 아니었습니다. 원작은 1화부터 챙겨봤고 다른 스케줄을 조정하면서까지 좋은 연극이 되게끔 혼을 담아 각본을 만들었습니다. 윗선에서 늦은 밤 수정사항을 요구해도 자는 시간을 줄여가며 바로 작업할 정도로 나름대로 최선을 다했지만 결국 돌아오는 건 이런 현실이었죠.
결국 원작자인 아비코가 새로운 각본을 써올 때까지 연습은 중단되었고 분위기는 뒤숭숭해졌습니다. 그때 아쿠아는 자신이 참가하는 연극이 2.5차원 무대임에도 스테이지 어라운드가 뭔지도 모르고 있었는데 정확히는 연극 자체에 관심이 없었습니다. 그야 연극 같은 구닥다리보다 영상을 보는 게 더 낫다고 생각했기 때문이었죠. 하지만 이건 아쿠아의 낡아빠진 선입견이었고 아카네는 그런 선입견을 깨주기 위해 모처럼 데이트를 가자고 합니다. 그렇게 아쿠아와 아카네는 2.5차원 연극을 보러 가게 되었고 거기서 아쿠아는 신세계를 경험하게 됩니다. 기존의 연극이 한 무대를 돌려쓰는 형식이라면 2.5차원 무대는 객석을 회전시켜 여러 무대를 빠르게 바꿔주는 방식이었고 그 밖에도 4D 영화처럼 여러 감각을 느끼게 해주는 최신식 체험형 컨텐츠였죠. 아쿠아의 극찬에 아카네는 좋아 죽어했고 거기서 우연히 스미아키를 만나게 됩니다. 사실 이 연극의 담당은 스미아키였는데 관람 후 나가는 관객의 표정을 보는 버릇이 있었습니다. 관객의 표정이 좋으면 즐거운 무대였고 무덤덤하면 별로인 무대였던 거죠. 그리고 거기서 우연히 아쿠아를 본 것이었는데 매우 만족스러운 표정을 하고 있었다고 합니다. 거기다 아쿠아가 극찬했던 이 연극의 각본은 무려 고아가 쓴 것이었는데 연극을 진심으로 좋아했고 공부도 열심히 했으며 고아가 쓴 각본의 무대는 언제나 관객이 웃으며 나갔죠. 스미아키는 도쿄블레이드에서 그런 고아를 자르고 싶지 않았지만 그걸 막을 수 있는 힘이 없었습니다. 거기다 아쿠아도 이번 연극을 보고서는 절대로 만화가가 해낼 수 있는 영역이 아니라고 생각했고 만화와 연극은 완전히 다른 영역으로 생초보가 각본을 만든다면 고등학교 수준의 결과물이 나올 거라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아쿠아는 이번 사건의 문제는 소통의 장애 때문이라고 말해주며 좋은 연극을 보여준 답례로 한 가지 일을 저지르려고 했습니다. 그렇게 아쿠아는 모두를 데리고 요리코의 작업실로 갔습니다. 메루토는 어떻게든 과거의 잘못을 만회하고 싶어 말을 붙여봤지만 역시나 씨알도 안 먹혔죠. 아비코를 설득하기 위해 아쿠아가 생각한 계획은 이랬습니다. 한 번 뜬 창작자는 자기가 제일 잘났다고 생각하기 쉽고 그런 사람에게 다른 사람이 말해봤자 역효과만 날 것입니다. 그래서 아비코에게 직접적으로 말하기보다는 요리코를 통해 간접적으로 영향을 주려고 했고 그렇기에 아비코가 아닌 요리코의 작업실로 찾아온 것입니다. 원래는 아비코도 같이 초대해서 모두 모였을 때 말할 생각이었지만 도쿄블레이드는 주간 연재이기에 시간이 없어 아비코는 오지 못했습니다. 거기다 초인기 만화에 어시도 없이 혼자 작업하고 있어서 애니와니 뭐니 엄청 바쁜 상황이었죠. 하지만 아비코도 마냥 삐뚤어진 사람은 아니었습니다. 처음 어시스트로 일할 때도 남들과 어울리는 게 서툴러서 대화를 못할 뿐이지만 사실은 남을 이해하고 남에게 이해받고 싶어 했습니다. 그래서 요리코가 먼저 챙겨줬더니 잘 따르게 되었고 만화에 대해 이것저것 도와줬더니 순식간에 인기 작가가 돼서 추월당하게 된 거였죠. 사회성도 부족한 상황에서 실패한 적도 없고 데뷔하자마자 바로 대박이 났기 때문에 자기 의견이 무조건 맞다는 사고가 심해진 거였습니다. 거기에 아카네는 편집자가 가만 있냐고 물어보지만 요리코는 편집자의 현실에 대해 말해주게 됩니다. 편집자가 하는 일은 두 가지인데 첫 번째는 뜰 만화를 만드는 것, 두 번째는 뜬 만화를 안 끝내게 하는 것입니다. 작품이 대박나면 제대로 뽑아먹어야 했기에 절대 끝을 내면 안 됐고 그걸 위해서라면 작가의 응석도 받아줘야 했습니다.
그 결과 작가의 콧대는 더욱 높아지지만요. 그리고 바로 옆엔 괜히 뜨끔거리는 두 사람이 있었습니다. 결국 제대로 된 성과는 거두지 못한 채 아쿠아는 봉투 하나만 건네달라는 부탁을 하게 됩니다. 그렇게 요리코는 아비코의 작업실에 가게 되었고 마감은 어제지만 아직도 원고가 끝이 안 난 상황이었습니다. 그래서 잠도 안 자고 철야로 작업하고 있었으며 컬러 작업과 단행본용 추가 작업도 있었기에 쉴 시간이 없었습니다. 이렇게 바쁜데도 어시를 안 쓴 이유는 본인이 어시에 만족을 못했고 원하는 바 또한 정확히 설명할 수도 없었기 때문이었습니다. 당연히 연극의 각본은 아직 시작도 못하고 있었죠. 결국 요리코가 밀린 마감을 도와주게 됐고 타협하지 않고 고집부리는 아비코에게 따끔한 충고를 날리게 되는데 그 말을 들은 아비코는 폭발하여 결국 선 넘는 말까지 해버립니다. 하지만 요리코도 한성격하기에 둘은 밤새 싸우면서 작업을 이어나갔고 결국 2차 마감 전까지 무사히 끝냈습니다. 그리고는 속마음을 털어놓는데 사실 아비코는 요리코를 제일 존경했고 오늘달콤이라는 작품을 세상에서 가장 좋아했지만 드라마에서 더럽혀져 버리는 걸 보고는 이렇게까지 고집 피우는 것이었습니다. 그렇게 요리코는 아쿠아가 전해달라는 봉투를 건네줬고 그 봉투에는 전에 봤던 2.5차원 연극 티켓이 있었습니다. 아비코는 연극을 보고 돌아가던 중 직원에게 발견되어 스미아키와 이야기를 나누게 됐고 그때 스미아키는 아쿠아가 했던 말이 생각나 태도를 바꾸고 아비코에게 현재 상황을 있는 그대로 설명해줍니다. 아무리 천재 소설가라도 처음 그려본 만화는 엉망일 것이고 이건 천재 만화가가 처음 연극 각본을 쓸 때도 마찬가지일 것입니다. 하지만 저작권 때문에 그런 엉망진창의 각본도 어쩔 수 없이 그대로 사용하게 될 테고 그럼 아비코가 제일 싫어하던 쓰레기 같은 연극이 탄생하게 될 것입니다. 물론 아비코 입장에선 협박으로 들리겠지만 스미아키는 더 이상 물러설 곳이 없었고 결국 아비코와 타협에 성공하게 됩니다. 바로 실시간으로 텍스트를 공유하고 그걸 통화하면서 동시에 작업하는 게 조건이었죠. 이런 식의 다이렉트로 각본가와 원작자를 붙여놓으면 사이가 좋아지거나 망하거나 둘 중 하나지만 이미 고아 입장에서는 잃을 것도 없는 상황이기에 마지막 도박수였습니다. 그리고 걱정과 다르게 두 사람은 제법 말이 잘 통했고 서로 부족한 점을 보완하면서 순조롭게 작업을 이어나가게 됩니다. 거기에 아비코도 아쿠아가 줬던 티켓의 연극을 보고서는 고아를 다시 보게 되었죠. 그렇게 원작자도 만족할 만한 각본이 탄생했지만 스미아키가 우려했던 일이 일어나 버렸습니다. 옆에서 중재해주는 사람이 없으면 밑도 끝도 없는 일방적인 각본이 만들어지게 되고 결국 모든 일은 배우에게 떠넘겨버리는 킬러패스 각본이 탄생하게 된 것이었습니다. 이제부터 실패하면 전부 배우 탓인 거죠. 물론 평소 고아의 각본을 보고 연기하던 나라라이 극단 사람들은 크게 상관없었지만 문제는 이런 걸 처음 접하는 사람들이었습니다. 당연히 메루토는 어림도 없었고 심지어 아쿠아조차 확신하지 못하는 수준이었습니다. 결국 아쿠아의 연기는 계속 지적받게 되었고 이론상은 완벽한 연기였지만 가장 중요한 감정이 전혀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사실 아쿠아는 예전부터 감정 연기하는 것처럼 흉내내고 있었지만 진짜 감정은 전혀 들어가지 않았죠. 정확히 말하면 감정 연기를 하고 싶어도 전혀 못하고 있었는데 아이의 사건 이후 감정 자체가 완전히 닫혀버렸기 때문이었습니다. 당연히 본인도 이런 점은 알고 있었기에 카나에게 어떻게 연기하냐고 물어보는데 아쿠아의 상황을 전혀 모르고 있던 카나는 결국 해서는 안 될 말을 해버렸고 그렇게 스위치가 들어가게 되면서 과거 트라우마에 휩쓸려 아쿠아는 쓰러지게 됩니다. 많이 미숙하지만 언제나 제 영상 봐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부족한 점들은 최대한 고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좋아요와 구독은 제게 큰 힘이 됩니다. 그럼 언제든 또 놀러와주세요.